자, 첫 번째, 위험물의 정의. 우리가 위험물이 어떤 것이냐라고 정의를 할 때 크게 넓은 의미로 위험물을 정의하는 방법이 있고 좁은 의미로 한계를 지어서 딱 특정한 부분에 한계를 지어서 우리가 위험물을 정의하는 방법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첫 번째로 우리가 넓은 의미에서의 위험물의 정의를 한번 보면 어떤 물질이 있습니다. 우리가 일상생활하는 데서도 여러 가지 화학물질들이나 여러 가지 물질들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, 그 어떤 물질들이 사용을 했을 때 사람의 몸에 건강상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, 아니면 이것들이 어떤 설비나 기계나 어떤 장치에 사용이 됐을 때 이것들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기준으로 삼았을 때 우리가 위험물을 판단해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물질이 사람한테 설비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가지고 기준을 봤을 때 우리가 위험물이라고 하는 것들을, 이런 어떤 물질이 사람한테 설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가 있어서 특별히 이것을 취급할 때 특별한 주의를 하거나 우리가 다른 장치들을 어떤 부설하지 않으면 어떤 사고가 발생하거나 피해가 발생하거나 사람한테 해를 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위험물질들, 이것들 넓게 봤을 때 위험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로 넓은 의미로 위험물을 우리가 정의를 한다면 어떤 물질이 갖고 있는 특성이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느냐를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위험물을 정의할 수가 있겠습니다.